어느 작은 마을에 살고 있는 프로골퍼 민수는 골프에 대한 열정이 남다른 선수였다. 어린 시절부터 골프 클럽을 쥐고 뒹굴며 그의 꿈은 세계적인 골프 대회에서 우승하는 것이었다. 하지만 민수는 항상 드라이버 샷에서 페이드 구질이 나오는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다. 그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매일 연습장에 나가 백스윙을 교정하고 다양한 기술을 익히기 위해 노력했다. 어느 날 민수는 마을에서 열리는 토너먼트에 참가하기로 결심했다. 이 대회는 지역의 유명 골퍼들이 모이는 자리였고 우승자는 큰 상금과 함께 프로투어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 민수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었다. 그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연습하고 자신만의 드로우 구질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 대회 당일 민수는 긴장된 마음으로 경기장에 들어섰다. 그의 첫 샷은 완벽한 드로우 구질로 날아갔고 관중들은 환호했다. 그러나 경기 중반 민수는 실수로 페이드 구질이 나와 두 번째 샷에서 고전하게 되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백스윙을 다시 점검하며 집중력을 잃지 않았다. 마지막 홀에 도달했을 때 민수는 자신의 기량을 모두 쏟아붓기로 결심했다. 그는 깊은 숨을 쉬고 과거의 연습을 떠올리며 스윙을 시작했다. 그 순간 민수의 샷은 완벽한 드로우 구질로 날아올라 홀컵에 가까이 떨어졌다. 관중들은 열광했고 민수는 자신이 그동안 쌓아온 노력의 결실을 느꼈다. 결국 민수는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고 그의 꿈은 현실이 되었다. 그는 이제 프로투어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민수는 이 경험을 통해 기술뿐만 아니라 끈기와 인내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다. 그의 골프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했다. 오른팔 당겨 빼기로 양손이 손목 사용 없이 올라가면 양손과 클럽은 오른 가슴 앞의 공간을 벗어나지 않고 백스윙 top에 도달한다. 여기서 그냥 다운스윙을 하면 드로우 구질의 확률이 높고 백스윙 top에서 왼팔뚝을 살짝 시계 방향으로 틀어주면 왼손목을 약간 오목하게 하고 페이드 구질이 만들어진다.